안 갈 거야.
오늘도 일정이 바빠. 세 시까지 또 카라반에 가려면 바삐 움직여야 돼.
이거 떨어질 것 같은데?
그럼 또 시간이 늦어.
그렇게 빨리 갈 필요 없어. 밖에 구경 다니고 갈 거야.
지금 매일 해도 돼. 오늘 비 온다는데 세 시 전에 들어가야 돼.
육 학년 되면은 이 층 침대 작겠는데?
다음에 또 올 거지?
그래, 여기 여, 도, 여- 동영상으로 약속했어. 근데 이 층 침대 그때 되면 좀 작을 것 같은데? 아빠 작던데?
어? 어? 약간 기울어진 것 같은데 얘가?
점프하는 거 한번. 아니야, 아니야, 연아.
아니야, 얘가 여기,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.
가자.
연아 점프하는 거 안 보여줄 거야?
점프할 거야. 떨어질 것 같아 여기.
어, 결코 떨어지지 않아요. 엄청 튼튼해요.
갑니다.
<laughs>
안녕, 이층 침대.
안녕.
이층 침대에 들어가.
<laughs> 밖에도 한번 보여줘야지.
안녕, 이층 침대야. 한 번만 더 올라갔다 와요. 네.